안녕하세요. 차트 분석하는 남자 차트마스터 차마입니다. 오늘은 멀티버스엑스, 바로 오늘 업비트 상승률 이 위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분석에 앞서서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아, 먼저 멀티버스엑스 저희 관찰자들 소통방에서 네, 어제 저녁 열한 시에 포착 공유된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메시지 보시면은 이만 이천오백 원 포착됐고요. 네, long buy 신호, 포착 신호, 멀티버스엑스. 네, 그리고 이 포착 신호 받는 법은 영상 끝자락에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시 업비트 차트로 넘어와서 보면 대충 봐도 우하향, 꽤 오랫동안 우하향 하고 있던 차트인데 지금 저번 주부터 이 바닥 구간 지지하더니 이번 주 월요일부터 반등 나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. 현재가 약 이만 육천육백삼십 원, 네, 한 십사 퍼센트 정도 상승 중인데 지금 차트 최근 거 보면은 단타쟁이들이 미치는 차트죠. 이어서 보시면은 네, 화수목해서 지금 거래량이 조금씩 들어오더니 오늘 거래량 완전 평소와 다르게 폭발하면서 오늘 차트도 롱빔 쏴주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. 현재 지금 오십일 선 이평선 돌파 나와주고 구름대 진입했지만 현재 살짝 밀리고 있는 모습입니다. 여기까지 봤을 때는 지금 오늘과 이 주말간 이 구간을 버텨주는지 아니면 이 돌파를 해서 이 위에서 머물러 주는지 여부가 매우 중요해 보입니다. 여기서 봤을 때 다음 돌파해야 할 주요 구간대는 삼만 원에서 네, 약 삼만 이천 원 선 이 구간 잡아드릴 수 있겠습니다. 오늘 종가가 예를 들어 이만 팔천 원 이상에서 마감해주면은 네, 추가적으로 주말과 다음 주에도 더 좋은 그림 나와줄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. 알에스아이는 현재 약 육십칠 포인트인데 약간 과열 구간이고요. 하지만 아직 추가 상승 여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. 추가 설명드리면은 알에스아이가 약 칠십 정도 넘어가기 시작하면은 과매수 구간으로 들어가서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려서 주의하시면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멀티버스엑스 이거 요약해드리면은 지금 단타 좋아하시는 단타쟁이 분들에게 미치는 차트입니다. 지금 구름대 상단 돌파 직전이고 한방 더 상승 나와줄 것 같아서 근질근질한데 현재 삼만 이천 원 돌파 나와줄지 아니면 조정 나올지 알에스아이와 거래량 그리고 매물대 잘 체크하시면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. 마무리 전에 아까 보여드렸던 저희 포착 신호 이어서 아침 아홉 시 팔 분에 이십이 퍼센트 급등 중, 그리고 뭐 레버리지 쓰시는 분들은 이십 기준으로 네, 사백사십 퍼센트 급등 포착 알림 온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넘치고 넘치는 종목들, 코인 종목들 많은데 매일 이 수천 개의 코인 저 차마도 매일 다 뒤져보고 분석할 수가 없기에 저도 이 포착 신호 잘 사용 중입니다. 이 포착 신호고요. 포착 신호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빨리 영상 상단의 번호로 포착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. 이 멀티버스엑스 떡상 기념으로 삼백 명에게 무료 이 세팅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종목 포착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